뭐 펌핑 하시는 거예요?
에? 어, 왜냐면 근육이 펌프 될 때랑 안 될 때랑 차이가 너무 나서 해야 돼요.
어, 오케이. 바로 들어가죠.
네, 들어가도 돼 지금?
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오늘은요, <laughs> 아무 도구 없이 헬스장 안 가도 되고 집에서 도구도 필요 없어요. 그냥 맨손으로 맨몸으로 어깨 동그랗게 예쁜 어깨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잘 봐보세요. 보세요. 이 상태에서 푸시업 자세가 어깨 운동이 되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서 가슴을 안 내밀고 엉덩이를 들어서 등을 헌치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지금 어깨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깨 engage가 엄청 돼요. 그러니까 이 자세에서 모든 동작들을 하면 어깨가 운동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오케이? 생각해 보세요. 어, 체조 선수가, 체조 선수나 특히 이제, 어, 권투 선수, 농구 선수, 어깨 운동을 웨이트로 많이 하는 것보다 그냥 어깨를 이렇게 어깨로 지탱하는 동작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깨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깨는 다른 근육하고 조금 틀려요. 왜 틀리냐면 우리가 매일 일상생활에서 쓰기 때문에 무거운 무게로 어, 횟수를 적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지탱하는 힘이나 계속 종아리처럼 계속 이렇게 버텨주는 힘을 줬을 때 훨씬 발달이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홀드를 한 상태에서 조금 어깨를 지치게 한 다음에 그 다음 동작은 뭐냐면 보세요. 몸을 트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힘이 엄청 많이 가요. 보세요. 다시 오세요. two. 그러니까 이 모든 무게가 지금 몸을 틀었을 때 지탱해주는 쪽 어깨에 어마어마하게 engage가 돼요. 틀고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한쪽 열 개 했으면 그 다음 쪽 열 개.
보세요. 이거를 열 개씩 하셨으면 잠깐 쉬세요. 오케이, 한 삼십 초 정도. 그 다음 동작을 웬만하면 삼십 초 후에 곧바로 하세요. 그 다음 뭐냐면 보세요. 지탱한 상태에서 한 손을 들어서 옆으로 갔다가 다시 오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어깨와 복근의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앞으로 가, 들었다가 옆으로 천천히, 오케이? 그리고 다른 쪽 열 개. 오케이, 이게 끝나면 삼십 초 쉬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 웬만하면 삼십 초 꼭 넘기지 마시고 곧바로 들어가는데, 그 다음 동작은 뭐냐면 보세요. 숄더 프레스예요. 근데 무게 없이 어떻게 숄더 프레스를 하냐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잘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이거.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거를 앞으로 들어서 들고 있는 것만 해도 어깨가 엄청 engage 돼요. 근데 손바닥으로 앞으로 민다는 느낌이에요. 어깨가 이미 지쳤기 때문에 아무것, 아무것도 아닌 동작 같은데 이거 어, 지금 엄청 어깨 지금 타고 있어요. 근데 이거의 포인트는 횟수를 많이 하셔야 돼요. 스무 개예요. Oh my God. 여러분, 진짜 집에서 이 루틴 한 번만 시도해 보세요. 그러면 어깨가 엄청 탈 거예요. 근데 내가 쓰려는 근육이 엄청 타는데 근육이 발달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그건 과학이에요. 그래서 보기에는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집에서 해보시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장난 아니다. 꼭 시도해보세요. 무게 없이, 아무 도구 없이 어깨 만들 수 있어요. 그거를 만약 못 만들어진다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들께서 이런 운동을 안 해보시고 시도도 안 해보신 거예요. 여러분들 꼭 시도해서 어깨 만드시길 바래요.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